재능이 없는 건 노력으로 가능할까요? 네! 제가 지금 뭐 노래를 막 진짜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저는 박치의 음치입니다. 그래도 지금 열심히 해서 이 정도라도 부르잖아요? 재능이 없어도 노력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저 음치 박치인데? 맨날 춤출 때 혼나요. 혼자 빨리 해가지고. <laughs> 지호 얼굴 천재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미라클만 이렇게 얘기해주는 거 알죠? 너 진짜 박치 음치야. 저 열심히 연습해서 지금 이만큼 부르는 거예요. 제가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부르는 줄 아세요? 아, 섹시, 섹시는 선제적이긴 하지. 내가 또. 미라클. 표정 연습이요? 표정 연습도 당연히 하죠. 그런 연구를 하게 되죠. 저도 이게 직업이잖아요. 여러분, 모든 사회생활이 그렇지만요. 입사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데뷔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그때부터가 시작이에요. 또 다른.